그래. 어, 이거 누구지? 미안해, 미안해. 갈게 가, 임마. 어, 레베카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애들 간다. 아, 티셔. 어우, 야, 나 나비 두 개.
이만 끝내겠습니다.
아, 봐주세요.
괜찮어?
아직은 괜찮은데.
<laughs> 그 나올 수 있냐?
아, 이제 못 나올 듯.
왜 그쪽까지 가 있어?
티샤노이 왔다며. 아, 이거 쫓아가다가 그랬어. 드래곤 잡았는데.
아, 티셔 나도. 아, 작작해, 이거 두랑. 유성창, 유성창.
있는데?
아, 아.
풀 죽겠지?
어, 죽었지? 내 친구들 유성창에 다 터졌구나. 안 돼, 레베카. 뒤에 캐를 죽었.
어.
아야, 아야, 아야.
아이고야.
아! 개꼴받네, 저 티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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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아, 이 새끼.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야. <laughs> 오, 오, 개꿀 받아, 미친.
어, 오지 마.
피 너무 없.
어, 나 피 좀 채우고 올게. 아, 최저 터졌다.
아, 트럭 집에 저기 나왔어.
루시가,
아, 루시 죽으려고 그러는데, 저거?
루시가 위험해 보이지?
거기 멋진데.
아유, 아니. 어, 드랙 개핀데. 아, 앞에 애들 있고. 잡았다, 티샤는.
허리까지 가고, 일단. 어, 뭐야, 씨발.
어흥, 괜찮냐?
되져라.
<laughs> 아이씨.
권총은 없냐?
어, <coughs> 뒤질라고.
쏠라고. 곧 허리가 나오겠군.
이런 거 받아도 되냐?
어,
오른쪽에 둘 있었어?
어. <laughs>
죽는 건 아니겠지?
안 죽을걸?
진장을 갈 때가 됐고.
아, 하지마. 씨. 아, 아! 드랙이 뒤졌다, 너.
어, 도망가야 돼. 도망갈 수 있어?
아니, 못 도망갈 것 같은데.
아, 씨, 아니야. 아, 지금 갈래.
<laughs>
레그람?
오,
이런 거 받아도 되냐?
알겠어, 클리브야.
또 뺏겼고.
저도 잠깐 다른 디코 갔다 오겠습니다.
아.
다음에 봬요.
존지, 존지.
아. 아.
맥주 생각나네.
오. 아, 길 막혔어.
아, 진짜 개피네. 어, 나 드랙 완전 개피였는데.
누구, 누구. 아, 저 새끼가? 하,
오, 진짜 개피야. <laughs>
아, 이 새끼.
어, 나이스.
어,
아, good, good.
와, 살았다.
출동인가?
저리 안 가?
너 죽겠다.
어, 미안해, 미안해. 우리 클리브가 궁을 켰길래 들어가 주려고 했는데 티모시가 나왔어. 어, 루시아. 어, 루시아.
아, 티샤.
티샤 개꿀밖에 해.
그러네. 개골 맞네, 진짜.
죽여버려. <laughs> 넌 할 수 있어. <coughs>
새끼 엉망티 오지게 하네.
아, 내가 갈게. 기다려봐봐. 안 돼, 베카야. 조금만 더 버텨봐봐.
아, 버티고 있어.
어디 갔지, 이 새끼? 잡았니?
잡았어.
아, 레베카 튼튼하네.
그럼.
아주 마음에 들어.
아, 이거 못 먹겠네. 3초 남았다.
야, 너가 치는 게 더 데미지가 잘 나올 것 같아. <laughs> 내가 시야를 볼게.
이것 좀 들고 있어.
<laughs> 중앙에서 캐니스 소리 났었는데. 아, 나 저 티샤 진짜.
조심. 뺏겼나? 어, 씨, 뺏긴 줄.
어우, 너무 아프다.
잡았다, 잡았다, 이제.
건 행사다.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캐니스 어디 갔어?
센터로 들어갔어. 분명 케이스 뒤에서 공 쓰러 오는데, 이거? 네, 뒤로.
내가 전방을 주시할게. 아양.
갑자기.
저기 있다.
어, 나 죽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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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호자 떴어?
어, 땄어.
와, 클리브 죽었다. 아, 케이스 진짜 아프다.
아.
<laughs> 근데 장 쪼가리 맞았어. 다 죽는당.
아, no.
아, 안 돼.
야.
<laughs> 심리적 달인들이다.
잡기 할 줄 알았는데. <laughs> 고장 잡아서 다행이다. <coughs>
집안, 난 혼자 데려가서 뭘 할 수 있을까?
왼쪽 림 먹으러 가.
<clears throat> 어허, 어허, 어허.
먹으러 가면 안 되겠는데? 혼자 잡으면
아, 호자야, 힘내.
아이고, 아웃사 죽겠다.
호자야, 힘내.
나이스 고. 그렇지, 다 도륙을 내버려.
도륙을 내버려. 죽여버려. 전진해. 먹고 가면 되겠다.
먹어버려야겠다.
누가 더 단단한지 해볼까?
먹자, 얘들아. 이거 먹어버리자.
어, 다 잡았다.
와, 물 받아서 모자 사야겠다.
어헝. 전지 누구 거야?
아,
손 좀 놓으실래요?
타워 깨, 타워 깨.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근데 오늘은 연이가 없네.
항해 말하는 거야?
응.
어제는 있었구나. 어, 오늘은 안 들어왔네, 보니까.
오, 저 이번 파티 뭐지?
그러게, 저 무슨 파티냐? <laughs>
로아?
저기 사람들이 다 로아를 한 사람들이긴 한데.
아, 그래? 로아 파티인가 보다.
근데 우리 클에서는 보통 거의 안 하는데.
왼쪽에 드랙 있당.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권총은
캐니스도 있다. 덮칠까?
이거 너 하면 뒤 돌아볼래? 내가 돌긴 좀 별론데, 이거?
내가 돌라고?
우클릭으로 눕혀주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이거 앞에서 시선 좀 끌어볼 테니까.
잠시. 여기 라인 좀 밀고.
호자가 없어서 도는 게 자체가 안 어려울 거야. 저 오른쪽에 티모시. 뭐야 이거?
골목으로 해서 돌아볼게.
아, 그럼 애들 좀 빼내야 되는데 여기까지? <coughs>
티샤 있다.
아니 애들이 어디 처박혔길래 안 나와?
어디 처박혀 있어? 오른쪽? 중앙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계속 드랙이 자꾸 왼쪽 라인 밀거든?
어허. 쟤들이 뒤로 돌 수도 있겠다. 어, 백화 거기서 좀, 와우, 악몽 걸렸다.
나 지금 티모시랑 영혼의 맞다이를 하다가 실패했네.
안 돼! 드래기 갔어, 이 슈발. 아, 너무 아프다, 티셔. 나 죽어. <laughs>
으아 씨. 아야 제발 제발.
내가 다 맞을게.
<laughs>
<laughs> 아, 자년.
어우 미친. 어우 새끼. 이 병신. <laughs>
<laughs> 일로 와. 드래기 새끼 어디 갔어?
맥주 생각나네.